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제 앞에 또 예쁜 한상 차림이 되어 있죠. 이 아이들은 반야내 다육을 다녀와서 그 반야내 다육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이랍니다. 제가 어떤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에를 보면은 설화화분, 설화 공방화분 다 아시죠? 요거 개당 10,000원인데요. 아우 예뻐요. 제가 요거는 요렇게 위에가 둥글지만 약간 롱한 감이 있거든요. 요 아이는 저는 요 사이즈를, 요 스타일을 처음 봤는데, 요 스타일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요게 외두 심어도 되고 군생 심어도 되고, 요게 살짝 롱한 감이 있기 때문에 약간 목대 있는 그런 아이들까지도 커버가 가능할 것 같이 보이는데요. 여기 이렇게 꽃은요, 여러 가지 모양이 다 다르거든요. 제가 반야의 다육 그 화분을 올려드렸잖아요. 거기에도 보면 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아 보이지만 꽃 모양이 다르죠. 아무래도 소개 영상 같은 데서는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갖고 온 아이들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9cm가 나와요. 베란다에서 딱 쓰기 좋은 사이즈죠. 바디가 이렇게 하얀색 바디에 이렇게 반질반질한 유약이 발라져 있습니다. 여기 다리에도 꽃도장이 이렇게 찍혀져 있네요. 아우 귀여워요. 자, 이렇게 꽃 모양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둥근 둥근 모양의 화분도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요거는 아이고, 여기는 저기보다 1cm 작죠. 8cm예요. 저는 요 8cm의 넓이가 조금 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기는 합니다. 큰 거를 선호하지 않으니까 8cm. 자, 그리고 요렇게 바디가 이렇게 약간 롱한 그런 느낌이 참 좋네요. 여기에 설화라고 글씨도 새겨져 있어요. 요렇게 꽃 모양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다른데요. 요렇게 둥근 거 두 개, 약간 둥글면서 높이가 살짝 높은, 지금 높이가 이렇게 살짝 높죠. 약간의 높이, 아주 미세한 약간의 차이인데 그래도 여기서 1cm 줄어들면서 위로 살짝 올라간 요 느낌이 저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월요일날 다육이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거기에서 몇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와, 다크오팔 좀 보세요. 이렇게 집에서 보여드리니까 좀 더 편안하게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또 좋긴 하네요. 와, 다크오팔의 이 진한 보라색, 보라색이 진하다 못해 검붉은색으로 보여요. 그런데 이렇게 백분감이 엄청 또 진하죠. 그리고 이렇게 오동통하고 짧은 잎성이 너무나도 예쁩니다. 이렇게 코사지 닮은 느낌도 나고요. 아우, 너무 예쁘네요. 자, 요거 다크 오팔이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볼라레래요. 볼라레. 예뻐요. 저도 이 아이는 또 처음 봤어요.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작은 포트에, 저희가 이렇게 종자 포트라고 얘기하죠. 이런 거를 보통 5.5 정도 돼요. 5.5 포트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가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너무 예쁜데요. 요 흑진주, 흑자주 색깔이 아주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다알리아. 예뻐요. 와, 얘도 근데 이게 보세요. 같은 보라라도 느낌이 이렇게 다르네요. 또 다르죠? 얘는 다알리아는 약간 산딸기? 산딸기 같은 그런 느낌도 나요. 제가 산딸기가 있는데요. 약간 산딸기 같은 그런 느낌도 나는데 산딸기보다는 잎장이 짤뚱하고 더 도톰한 것 같아요. 다알리아. 이것도 굉장히 예쁜 아이라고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미스홍. 와, 얘도 다육맘님들은 그 미세한 차이 있잖아요. 그게 저희들 눈에는 다 보이잖아요. 근데 다육이를 안 키우시는 분들은 다 똑같은데 똑같은 거 또 산다고 그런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요 아이도 찐 자주색이에요. 찐 자주색인데 지금 아이들이 다 비슷해 보여도 이렇게 가까이 들여다보면 다 틀리죠. 자, 이 아이는 미스홍이래요. 여기에 요 종자포트에 이렇게 차고 넘치도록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폰타나라는 아이예요. 폰타나. 이두예요. 이렇게 이두. 얘도 예쁘네요. 아주 잎장이 엄청 촘촘하죠. 그리고 이렇게 반짝반짝 윤기가 나네요. 이렇게 폰타나. 폰타라는 아이도 데리고 왔고, 자, 요렇게 요 아이는 헤레이스예요. 요거도 제가 그 영상, 소개 영상에 헤레이스가 있었는데요. 요렇게 외두가 있었고 두 개 얼굴 쌍두가 있었는데요. 요번에는 제가 보통 외두보다 쌍두를 막 이렇게 쌍두, 삼두 막 이렇게 군생들을 많이 갖고 오는 편인데요. 요 아이는 왠지 요렇게 번듯한 얼굴 하나를 데리고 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는 군생의 욕심을 버리고 요 아이를 이렇게 외두를 데리고 왔는데 진짜 돌덩이에요. 와, 와, 이렇게 눌러도 전혀 움직임이 없어요. 이야, 대박. 물을 얼마나 잘 먹고 애들이 얼마나 건강한지 진짜 짱짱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샤인 브라이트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보조개가 엄청 예쁜 아이죠. 제가 요것도 한 몇 년 엄청 예뻐가지고 저희 거리대에서 맨날 늘 좋은 자리를 줬던 아이인데요. 제가 키우던 아이가 요번에 이제 뿌리가 좀 이상해져가지고, 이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요, 한 3년 이상 되면 그 아이들이 뿌리가 이제 노후가 되나 봐요. 다 이제 뿌리에서 약간 문제들이 생겨요. 그 아이도. 그래서 제가 뿌리 커팅을 싹 해갖고 다시 심었더니 올가을에는 예쁜 모습을 못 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샤인브라이트도 하나 새로운 아이 하나 데리고 왔고, 그리고 요 아이는 다알리아. 요거 쌍두네요. 요거 사장님이 이거 쌍두 이거 너무 예쁘다고 요거 키워보라고 주셨어요. 요렇게 외두가 있고요. 이렇게 쌍두가 있는데 이름이 보니까 똑같죠. 이 아이가 아무래도 여기에서 더 오래도록 달달 달구어진 아이 같아요. 그죠? 색감 차이가 살짝 있는데 요 아이는 요 아이대로 예쁘고 요렇게 쌍두는 쌍두대로 이쁩니다. 자, 다알리아였어요. 이렇게 아 참, 그리고 자, 요게요. 어머, 제가 이거 찍으려고 준비하다가 여기 요거 하나 떨어졌, 여기 이렇게 잘라줬네요. 자, 요 아이는 제가 이제 영상도 찍고 다 보고 이제 나오다가 막 나오다가 문 앞에서 어머, 요 아이들이 모여 있는 걸 봤어요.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귀여워요. 제가 미인 종류 요렇게 동글동글한 아이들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게 눈길이 너무 가가지고 요게 뭐예요? 그랬더니 뷰티 미울이래요. 뷰티 미울. 자, 뷰티 미울이 저희 집에도 사실은 하나 있는데 저는 저희 집에 있는 아이는 이런 모습이 아니에요. 이렇게 동글동글하지 않거든요. 아직 너무 어린지 잎이 길쭉길쭉해서 안 예쁜데 이 아이는 이미 묵을 대로 묵어가지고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예요. 제가 이거 이름 물어봤더니 사장님이 이거 하나 그냥 가져가라고 앞에 있는 애 탁 그냥 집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왔는데 너무 귀엽죠. <gasps> 요거는 판매 영상이 없었는데 이거는 제 눈에 걸어 나오다가 뛰어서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요거 살짝 조그만 농분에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이렇게 쓰러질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예쁘죠? 그래도 예쁘죠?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쁘죠? 자, 이렇게 제가 반얀의 다육에 갔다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 품어왔는데요. 이 아이들은 판매 영상, 지난 제 영상 보시면 그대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 화분들도 구매하실 수 있답니다. 요거는 개당 10,000원씩이에요. 자, 제가 또 예쁘게 심어가지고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도 신나는 언박싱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거는 반얀의 다육에 문의하시면 있어요.